최고의 주식, 최적의 타이밍, 정말 훌륭한 책입니다. 예! Yeah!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환국입니다. 네, 제가 최근에 영상이 좀 뜸했습니다. 아무래도 독일에서 한국으로 넘어오는데 어, 굉장히 바쁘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이 뜸했는데, 자, 저 이제 한국에 들어왔습니다. 후후! 이제 영상을 더 자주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최고의 주식 최적의 타이밍, 언제 위대한 주식을 파나? 이게 지금 그 사 탄 시리즈인데 이게 네 번째 영상이자 마지막입니다. 주식 트레이더들한테 책을 추천을 하라고 하면은 윌리엄 오닐의 최적의, 최고의 주식 최적의 타이밍은 절대로 빠지지 않습니다. 오백오십오 번, 오백오십칠 번, 오백오십구 번 영상을 제가 이미 찍었고요. 이 책을 통해서 돈을 벌었다는 트레이더들이 정말 많습니다. 문제는 이 책은 backtest가 굉장히 어렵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냥 그 위대한 트레이더들을 믿어보겠습니다. 최고의 주식 최적의 타이밍을 제 나름대로 해석을 해봤고요. 이런 위대한 투자 고전은 종종 다시 읽는 것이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네 번째 파트가 아니라 세 번째 파트 마지막에 얼마를 베팅해야 됩니까? 라는 질문을 했고요. 그때 윌리엄 오닐은 당신의 자산 이에서 이십만 달러 정도이면은 다섯 개 주식이면 충분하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자산이 백만 불이 넘는다 하더라도 여섯 개에서 일곱 개 주식이면 충분하다라고 했고요. 그리고 당신이 이만 불도 없으면은 두 개, 세 개 종목만 하거라 라고 했습니다. 헐 이라고 생각을 하죠. 아니, 종목 수가 너무 적은 거 아닌가, 이렇게 해서 리스크 관리, 관리가 되겠는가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자, 손절을 하면 되는 겁니다. 이 양반은 매수를 한 다음에, 주식을 매수한 다음에 거기서 칠에서 팔 퍼센트가 떨어지면은 무조건 팔아라, 무조건 손절을 해라, 예외는 절대로 없다라고 했습니다. 자, 근데 여기 보면요, 우리가 다섯 개 주식을 했다고 치고, 그렇다면은 한 개의 주식에 내 총자산 이십 퍼센트를 넣게 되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팔 퍼센트에서 손절을 했다라고 하면은 총 자산의 일 점 육 퍼센트 정도 손실을 보는 겁니다. 자, 이렇게 보니까 우리가 다섯 개 종목을 산다 하더라도 우리가 맥시멈으로 잃을 수 있는 돈은 총 자산의 일 점 육 퍼센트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네, 그 중요한 거는 다시 한번 내가 주식을 샀는데 이놈이 떨어졌다, 칠 퍼센트 팔 퍼센트 떨어졌다. 그러면은 내가 틀린 겁니다. 그냥 틀린 거기 때문에 예외 없이 무조건 팔아라 라는 것이 중요하고요. 대부분 사람들이 이거를 못하죠. 손절을 못하고, 어, 시장이 내 주식을 이해를 못하는 거야. 아, 좀 있으면 다시 오를 거야, 오를 거야, 오를 거라고, 오른다! 하고 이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되고 엑스가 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죠. 괜찮습니다. 어차피 윌리엄 오닐도 캔슬림을 통해서 주식을 산다 하더라도 절대로 뭐 승률이 백 퍼센트 이런 거 아닙니다. 오십 퍼센트가 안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고요. 그런데 어차피 수백 프로, 수천 프로 올라가지고 내 포트폴리오를 살려주는 그런 주식은 열 개 주식 중에 한두 개밖에 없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내가 틀렸을 때 총 자산의 이 퍼센트 미만을 잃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 퍼센트, 이 퍼센트라고 써있죠. 이 철칙을 지키면 큰 패배는 없다라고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음, 자, 그래서 자, 다시 한번 칠, 팔 퍼센트는 최대 손실입니다. 최대. 예외는 절대 없고요. 그리고, 음, 그 내가 산 주식이 칠, 팔 퍼센트 떨어지지 않더라 하더라도 이런 시츄에이션이 오면은 파는 겁니다. 첫 번째, 시작이 하락장으로 전환됐다. 자, 시작에 대해, 시장이 상승장인가 하락장인가에 대해서는 첫 번째 영상 오백오십오 번, 아니지, 두 번째 영상 오백오십칠 번 영상에 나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내가 상승장에 샀는데 갑자기 하락장이 돼버렸어. 그러면은 칠, 팔 퍼센트 떨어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일단 싹 팔고 나오는 겁니다. 하락장에서는 주식을 하면은 안 되는 거니까요. 자, 두 번째, 이놈이 이제 내가 캔슬림 주식이기도 하고 차트도 봐가지고 딱, 딱 샀는데 올라야 될 놈이 안 오르고 빌빌거립니다. 근데 삼 개월 동안 빌빌거렸어. 안 오르고 횡보한다. 그러면은 팔아버리는 겁니다. 자, 세 번째, Climax Top. Climax top이라는 건 뭐냐면은 이런 식으로 잘 오르는 주식들이 갑자기 맨 마지막에 미친 듯이 가속도를 한번 내고 그 다음에 죽어버리는 겁니다. 이걸 climax top이라고 하는데요. 계속 오르다가 마지막 큰 폭으로 급상승. 여기도 보면은 이 푸드페어라는 주식도 계속 이렇게 완만하게 오르고 있다, 완만하게 오르다가 여기 한번 미친 듯이 마지막 꽝 한번 오르고 그 다음에 작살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climax top은 맨 마지막에 거래량이 엄청나고 막 칠 일, 십 일 동안 주식이 미친 듯이 오르고, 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상승이 스탑하고 다시 쭉 떨어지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잘 오르다가 마지막에 클라이맥스로 촥 오른 다음에 그 다음에 작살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런 거는 행복한 거죠. 내가 샀는데 climax top이어가지고 촥 오르고 나는 그거 벌고 나가는 겁니다. 이것도 괜찮죠. 물론 내가 딱 산 후에 이 climax top이 촥 올 가능성은 높지는 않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우리가 캔슬림 주식을 pivot point, 그러니까 임계점에 딱 샀어요. 차트를 딱 보고 딱 사면은 보통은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오르는 것이 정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손익비 삼 대 일을 노려보는 거예요. 자, 손익비 삼 대 일은 뭐냐면은 내가 먹을 때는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를 먹고 깨질 때는 칠에서 팔 퍼센트 정도로 빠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삼 대 일의 비율 정도라고 보면, 보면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한마디로 그 세 번을 틀리고 한 번 맞아도 똔똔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승률이 이십오 퍼센트만 넘어가도 우리는 돈을 벌 수 있다. 이런 얘기였습니다. 근데 윌리엄 오닐의 주장은 우리가 캔슬림 주식을 pivot point에 샀다라고 하면은 승률은 그거보다 훨씬 더 높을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근데 또 이게 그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를 그렇게 완만하게 촥 올라가는 건 아니고 보통은 조금 올랐다가 조정받을 확률이 팔십 퍼센트 정도 있다라고 하니까 한 팔 주는 가지고 있거라라고 합니다. 그 제 해석으로는 이게 한 팔 주 내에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도달하면은 팔아버리라는 것처럼 저는 들렸습니다. 그리고 이 양반은 일단 먹을 때는 많이 먹어야 되니까 일단 내가 임계점 pivot point에 주식을 사서 거기서 이에서 삼 퍼센트 오르면은 추가 매수를 하라라고 그 권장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가장 훌륭한 애들은 팔 주 걸려서 이십 퍼센트 오르는 게 아니라 일에서 삼 주 만에 이십 퍼센트를 팡팡 뛰는 그런 놈들이 있다고 하는데 이런 놈들이 초대박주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고요. 이런 애들은 수백 프로, 수천 프로 뛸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그런 애들이 나왔어요. 일에서 삼 주 만에, 내가 산 후 일에서 삼 주 만에 이십 퍼센트 이상 오른 애들은, 그런 애들은 쉽게 팔지 말고 최소한 팔 주를 보유하라라고 합니다. 왜냐면은 일에서 삼 주 만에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촥 오른 다음에 대부분이 조정이 오는데 보통 이런 애들은 그걸 버티고 쭉쭉 갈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매수 후에 이제 일에서 삼 주 만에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올랐으니까 매수 후 이에서 육 주 후에 보통은 조정이 온다라고 하고요. 근데 조정이 와도 다 기다리면 안 되고 일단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오른 놈이 다시 본전으로 떨어지는 건 무조건 막아야 된다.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뭐 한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오른 놈 한 십 퍼센트 거기서 떨어지면은 익절하고 나가라라는 식으로 저는 해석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팔 주 후에 재분석을 했는데, 어, 이놈이 계속 올라가는 것 같아. 그러면은 계속 냅둬가지고 뭐 육 개월까지 보유하는 것도 검토할 수 있다라고 윌리엄 오닐은 그 말을 했고요. 이런 주식들이 가끔 몇 배, 몇십 배 오른다라고 합니다. 자, 요약을 해보면요. 최고의 주식, 최적의 타이밍, 정말 훌륭한 책입니다. 자, 일단 요약을 하면 첫 번째, 이 캔슬림 일곱 개 기준에 적합하는 주식을 찾는다. 이 중에서 이 캔슬림 중에서 이 M, 그러니까 시장 방향, 마켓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일단 여섯 개 다 맞아도 시장 방향이 반대다. 그러니까 약세장이라고 하면 주식을 사면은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런 애들을 이제 찾아내고 그런 캔슬림 주식을 찾아낸 다음에 차트를 보면서 Pivot Point, 임계점에서 산다 이겁니다. 거기 보면은 뭐 cup with handle, 뭐 double bottom 이런 거 나오잖아요. 그렇게 차트를 보고 딱 그 올라갈 시점에 그 타이밍이 딱 좋을 때 주식을 사라라는 거고요. 오백오십구 번 영상 한번 보세요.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는 그렇게 주식을 산데도 불구하고 이놈이 매수가에서 칠에서 팔 퍼센트 떨어졌다. 또는 자산 대비 일에서 이 퍼센트 떨어졌다라고 하면은 손해를 보고 손절매를 한다 이겁니다. 그리고 그 당연히 우리가 잘 샀으니까 손절을 안 할 수도 있겠죠. 자, 이놈이 오르면은 익절은 또 쉽게 하는 것이 아니라라고 하고요. 특히 일에서 삼 주 만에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돌파한 그런 주식들은 당연히 그때 팔면은 안 되는 거고, 네, 계속 킵을 하고 있으면서 대박을 노리라. 이것이 이 최고의 주식 최적의 타이밍의 요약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이 Market Wizard 이 책을 보시면은 그 윌리엄 오닐도 나오고 이 양반의 학생인 그 데이비드 라이언 얘기도 나오니까 굉장히 훌륭한 내용이 굉장히 많이 들어 있습니다. 이번 영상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유익했는데 동의를 하시면은 구독을 눌러주시고 그리고 좋아요를 누르는 겁니다. 싫어요를 누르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